아, 오케이, 알았어.
아, 통 운이 없나, 씨.
그래서 나 생각해.
나쁘 나 나갈게, 나갈게.
그렇게 할게요. 네임드가 조금 네모,
그만, 한 번만 하고 나갈게. 한 번만 하고 나간다.
나도 한 번만
아니야.
한 번만 못 나가잖아, 씨발.
네모가 조금 더 왼쪽에 있구나. 오케이.
하고 있다.
별 쪽으로 조금 별 왼쪽으로 당길게요.
아, 뭐해, 씨발. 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저거 잡으러 간다.
그렇게 할게요.
처음에
네모가 조금 별이랑 안 맞네.
아, 화면 네가 말하는 그대로야. 돌리기 좀 그래.
위에
좋지.
다시 할게요.
무슨 맛이야?
제일 좋아잉.
무슨 맛이야?
너, 너 클랜 없냐? 응. 강원도 초대해달라고.
알았어, 그래서?
응.
Five, four, three, two, one.
왜?
그냥 몰라. 저, 저 옷이랑 반바지 입고 준비.
아, 아,
나와서, 진짜.
뭐 하는 거야, 동현아, 지금 없는데.
존나 좋아하네, 씨발.
어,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야?
못 하네.
아,
쓸모가 왜 이렇게 없냐, 그래서. 알았어, 하자.
가만히 있어요. 알아서, 알아서.
아, 좀.
세상에.
실망
내일 보너스 얼마야?
용돈 줘라.
어?
용돈 줘.
여기, 무슨 거야?
동생, 동생이 아빠가 안 줘.
뭐에 진짜 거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이, 씨발, 일월 십오일 날인데.
너 일월 십오 일이야? 원래 일월 십오 일 맞아?
아니, 돈 존나 조금 받거든? 뭐, 백 단 이상인데 인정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원래 날짜가 뭐야?
십이월 십오일인데,
원딜분들은 조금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길 밟으려고 하는 건
그건 저는,
사 일이란 건데,
알겠는데
그러니까 월, 원래 날짜가 일월 십오 일이야?
나 때문에 손해 많이 봤어.
그러니까 원래 날짜가 일월 십오 일이야?
십오일 다니야, 십오일.
아니, 그게 원래 날짜가 뭐야?
이게 흡수해야 데미지는
어, 맞다고.
일월 십오 일.
얼마 없어요. 흡수해야 데미지는 얼마 없고 오히려 어
어, 이거, 어,
십이월 십오일이었는데, 십일월에 일한 거.
뭐지? 도트 데미지가 훨씬 아파요.
사 일밖에 일 안 해, 뭐야?
나 다운이야.
아무튼, 해봐. 타시아 판다 피 오십 아래 타시아 라일락.
갈게요.
음흠.
아, 한번 할만한데.
조금 가까이서 뽑힐 것 같은데 제가 그거 피할게요.
판다 피
이번에는 히어차츠로 가요.
피
매즈 좀 가깝다. 별똥별 꺼주셔야 되고요. 제약 추적자 준비해야 돼.
다시 풀렸어요. 역삼, 역삼, 역삼 배제, 역삼 배제.
너무 많이.
제약 추적자.
몸매면 또 빼면
가봐.
슬슬 나갈게요.
정신이 없어.
나 엘보 못해, 내가. 그래.
오케이. 하나 더. 가까이 있는 건 네모 쪽. 멀리 있는 거.
팅철도 힐해줘야 돼요. 팅철도.
한 발.
음.
아, 씨발. 나한테 까 이거 폭 개못 가는데, 여기서.
오케이. 사라진 것 같아요.
사운드. 아, 이 새끼, 씨발, 씨.
아, 족가다가 지금 다 줬는데 못 가는
갈게요.
슬슬 이거 쫄 딜하러 갈게요. 자, 뽑고 매즈하고 이제 우린 갈게요.
아니, 안
멀리 있는 거 땡겨줘요.
보통 한번 나갈 거.
쫄 매즈 준비.
또 나가.
매즈 해주세요.
알아? 이게, 이게?
자, 센터 쪽으로 갈게요. 더 멀리는
제 매즈 역삼 역삼 매즈 역삼 매즈 역삼 매즈.
역삼, 역삼.
이거 누가 저 누가 번개 튀었어 저기.
제약 추적자 준비하래.
어, 나도,
제약 추적자.
그러니까,
아니, 나도, 아, 씨발, 왜 이렇게 뭐야, 씨발.
원칙 나갈게요.
찍어봐. 찍어, 찍어봐.
어, 그, 붙을
됐고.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싸우면 돼, 이거?
해골 쪽에서 와요. 오케이, 좋아.
영혼 와요.
전벽에,
응.
영훈이 영훈이 영훈이.
전벽에, 전벽 하나에 들어가. 아다리 맞아서 바로 될것 같은데?
네, 뭐.
전벽에.
우리 거.
제 헤큐티스 나와요.
저 알티모로 도발할게요.
생존기 하나씩
헤큐티스 오면은 블러드 쓰고 붙일게요.
제대 차려.
슬슬 간다.
봤냐?
음, 도발했어.
그냥 붙여줘.
계좌번호 한 번만,
저기도 붙여줘.
도발했어.
이거 일대일 해줄게요.
블러드.
아, 맞아?
쫄디. 붙여달라니까.
오케이.
멀리 있는 거 땡겨줘요.
저요?
땡겨줘요. 좀.
이거 비싸?
쫄디. 나가셔야 돼요. 대상자.
보통인데?
사이즈로 나가.
한번 바꿔봐.
지금 제집 한번 써줄래?
돈 날라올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깍꿍에서
돈 맞은 거 같아. 돈 맞은 거 같아.
깍꿍? 아, 씨발.
제작 추적자 정해진 대로 나가야 돼요.
어,
요것도 나가는 거야.
무적 무적 무적.
말아주고 무적조.
어, 근데 그 마운틴을 두개 안
이것도 힐해줘야 돼. 플러드.
어, 빼. 탱커 빼.
어, 그렇고.
응. 아, 나 정면, 들어봐.
지금 생존기니까 조금 움직일게.
들어봐. 너 혼자 막아요, 여기.
학살 사격 네모 파킹 할게 다시.
빨리
아니, 하나, 둘, 셋, 안 말했잖아, 니가.
지금 오숙이랑
하나로 새끼, 그냥 아까 보고 니가 뒤에 쳐보고 있었는데, 그거 보여야 될 거 같아.
오숙 써주고 흡선도 써줘.
어, 깜짝이야. 진짜 하나 패스 아니야?
사실 몰라. 걔도 세트 안 해.
제약의 추적자 놓아요.
잠깐만, 그래서?
한 번 더 나가. 마지막 무적조 준비.
그냥 이거 싸운다고?
어.
튕김님이랑 마지막 법사. 양꼬님 두 명이구나. 양꼬님 두 분이에요.
총알 딱 한 발 있거든.
쏘리.
한 번 쏘고.
그냥 버틸게. 됐어. 추적자 나가. 무적 되는 사람들 나가서 다 맞아줘요.
오물, 나는
전부합시다.
힐 채워주고, 힐 채워주고.
빼야 돼야 돼. 빼줘야 돼. 됐어. 됐어. 하나 더 남았어. 굿.
아, 씨발.
개쉽네.
정말 많다. 분명 있을 있다.
아팠어.
있을 것 같은데.